네, 안녕하세요. 일 분 닥터 김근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뒤트임 수술 후에 시간이 지나면 무조건 붙는다는데 사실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트임 수술 후에 눈이 다시 붙었다고 하는 분이 많은데요. 상처가 회복되면서 뒤트임한 부분이 붙은 느낌이 들 수는 있습니다. 특히 안구가 좀 함몰되고 눈꼬리가 처진 눈매를 가진 경우에는 위랑 아래 눈꺼풀이 좀 이렇게 맞닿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전 수술보다 상대적으로 더 붙은 느낌이 들 수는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뼈막에 확실히 고정을 하면 어, 다시 붙는 경우를 예방할 수 있고요. 이런 뒤트임과 밑트임 수술 같은 경우에는 어, 눈의 기능적인 면도 충분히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전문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일 분 완성, 일 분 닥터 김근식 원장이었습니다.
예뻐지고 싶어? 바비톡에게 물어봐. 뷰티는 바비톡.